안녕하십니까. 달려라 우필아의 길목입니다. 오늘의 오밥은요, 에스더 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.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. 아멘. 자, 어제 에스더 팔 장에서는 모르드개가 왕의 허락을 받고 조서를 쓰게 됩니다. 이 하루 아달월 십삼 일, 즉 십이월 십삼 일 날 이 원수를 진멸할 수 있는 그 날에는 너희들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그 가족들과 그 생질들을 다 진멸할 수 있다. 그리고 재산을 탈취할 수도 있다라는 그 조서의 내용을 내리게 됩니다. 자, 오늘 에스더 구 장은 바로 이것이 이루어지는 그 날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하만의 열 아들이 유다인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. 그런데 조서의 내용과 다른 것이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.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은 것입니다. 자, 조서의 내용에는 재산을 탈취할 수 있는데 왜 이들은 이 조서의 내용대로 죽이기는 했지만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을까요? 그것은 지금 이 아각 사람들에 대한 그 재산에 눈이 멀어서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만방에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입니다. 유다인들은요, 출세하려고 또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사는 그런 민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민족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에 조서는 그렇게 내려졌지만 유다인들 사이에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아마 입과 입을 통해서 그것이 전달되었을 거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 재산을 탈취하지 않는 것이요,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여호수아 육 장, 칠 장에서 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전리품을 다 나에게 바쳐라 하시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간이라는 사람이요, 시날산 외투 한 벌, 은 이백 세겔, 금 오십 세겔 되는 것 금덩어리 하나를 자기 장막에 숨겨서 이 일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에 패배하지 않습니까? 자, 왜 그랬을까요?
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요. 너무 귀하니까요. 그래서 탐욕과 욕심이 발동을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무슨 폭동 같은 거 일어나면 가장 먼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? 상점을 터는 겁니다. 왜 털죠? 거기에 좋은 게 있으니까. 공짜로 얻을 수 있으니까. 가져갈 수 있으니까. 그렇게 하는 건 아닙니까? 마찬가지라는 겁니다. 이 유다인들이 아각 사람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는다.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. 더 쉽지 않은 것이 무엇이냐면요, 이것이 한두 사람에게 의해서 일어난 일도 아니고요, 어떤 한 지역도 아니고 인도에서 구스까지 그 수많은 유대인들이 한 명도 이 아각 사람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. 자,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? 그것은 조금 전만 해도 이 하만의 조서에 따라서 도륙되고 진멸될 수 있는 자기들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반전이 되어서 이제는 그 원수를 진멸하게 되는 이 일을 알게 된 겁니다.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말합니다. 하나님께서 하셨던 이 일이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으로 그 재산에 손을 대지 않는 그 모습을 지킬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우리가 왜 자꾸 욕심이 나고 이 세상의 것들에 대해서 탐욕이 일어날까요? 우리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잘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매일 이 아침을 오늘도 맞이하지 않았습니까? 이 아침은요, 다시 돌아올 수 없는 처음이자 마지막 날입니다. 이 아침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은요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래서 귀한 새날을 허락하신 날입니다. 자, 조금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찾으면요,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을 잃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이렇게 놀라운 일을 지금도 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어찌 우리가 그 탐욕과 이 세상의 욕심을 따라서 그것을 챙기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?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알 때 우리는 이 세상의 재산에 현혹되지 않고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기를 원합시다.
찾으면 찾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좋은 것, 성령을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. 오늘도 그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알고 그렇게 거룩한 하늘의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어떻게 이 많은 유대인들이 아각 사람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심판만 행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도 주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분명히 안다면 더 이상 세상에 현혹되거나 그 부귀와 영화에 마음을 뺏어버리지 못하도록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. 주님, 주님께서 행하신 일 조금만 봐도 알게 됩니다. 오늘 이 하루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신 것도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얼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인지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. 주님, 주님께 경외감을 가지고 거룩하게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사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말씀으로 승리하세요. 필목이었습니다. 끝.